우리 몸의 에너지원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지만 그 중에서도 탄수화물이다. 많은 환자분들이 우리 병원 와서 그래요. 아주 자랑스럽게. 원장님, 저는 탄수화물 하나도 안 먹어요. 근데 이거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얘기야. 왜냐하면 암세포도 탄수화물을 먹고 살지만 우리 정상세포도 평상시에는 탄수화물을 먹고 살아요. 그러면 암세포 굶겨 죽인다고 탄수화물을 안 먹게 되면 암보다 내가 먼저 죽어요. 그래서 뭐냐면 좋은 탄수화물이라는 것과 나쁜 탄수화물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었는데 혈당이 바로 확 포도당 수용액처럼 피크를 쳐서 올라가는 것들 있잖아요. 몸속에 있는 암세포로 먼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놈들을 나쁜 탄수화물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좋은 탄수화물은 뭐냐면은 탄수화물을 먹었는데 혈당이 서서히 올랐다가 서서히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암이 많이 진행된 환자라 할지라도 우리 몸에 세포가 백조 개가 있다 그러잖아요. 세포 중에서 암세포는 일 퍼센트가 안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먹은 탄수화물의 구십구 퍼센트는 정상세포로 들어가고 나머지 일 퍼센트만 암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나쁜 탄수화물의 대표적인 것들이 정제탄수화물들인 거죠. 깎은 흰쌀이라든지 흰 밀가루라든지 흰 설탕이라든지 흰색 소금이라든지 흰 첨가물, 이 조미료들. 그리고 좋은 탄수화물은 뭐냐면 채소 속에 있는 탄수화물이다. 그래서 다양한 채소를 많이 먹어야 된다.